경영진은 이번 조직 개편을 통한 핵심 목표로 협업과 경쟁 유도를 내세웠습니다. 하지만 개편안을 받아든 직원들은 협업은커녕 본인의 업무조차 수행하기 어려운 구조라고 입을 모읍니다. 심지어 이제껏 시사 보도 프로그램을 제작해왔던 칠 년차 제작 피디와 오 년차 그래픽 디자이너는 사무국 소속 사업팀으로 발령났습니다. 사측은 조직 개편과 인사 발령이 이뤄졌지만 각자가 수행하는 업무는 비슷할 것이라고 주장하는데요. 과연 어떤 점들이 바뀌게 되는지 정리해봤습니다. 김현주 피디입니다.
미디어협동조합 국민티비는 지난달 이십 일 조직 개편을 발표했습니다. 국민티비 이사회가 밝힌 이번 조직 개편의 핵심 목표는 협업과 경쟁 유도입니다. 현재 국민티비의 유일한 방송 뉴스인 뉴스K 제작진 중 기사를 쓰는 인력은 총 여섯 명, 제작국 피디 한 명을 제외한 다섯 명은 모두 보도국 소속입니다. 하지만 개편안이 시행되면 이들은 모두 다른 국과 팀에 속하게 됩니다. 이 가운데 기자 두 명은 보이는 라디오 팀으로 발령났습니다. 취재 인력뿐 아니라 보도 그래픽을 담당해온 디자이너 네 명도 두 명, 한 명, 한 명으로 나뉘어 각각 다른 국, 다른 팀에 배정됐습니다. 오 년차 디자이너 한 명은 사무국 사업팀으로 출근해야 합니다.
달라진 것은 조직 구성만이 아닙니다. 뉴스K 제작진 사이의 물리적인 거리 역시 멀어졌습니다.
제작국 뉴스 제작팀은 구 층, 뉴미디어국 뉴스 취재팀은 육 층으로 업무 공간이 배정됐습니다. 한 프로그램을 만드는 제작진이 별도의 공간에서 근무하게 된 겁니다. 그동안 뉴스K 제작진은 빠듯한 인력과 제작 시간을 고려해 구 층 내부에서도 소속 국장, 기자, 촬영기자 등의 물리적 거리를 가깝게 배치했습니다. 이동거리를 최소화해 불필요한 시간 소모를 줄이고 의견 조율을 쉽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하지만 개편안이 시행되면 업무 공간이 각기 다른 층에 위치해 있어 이동 시간이 추가적으로 발생합니다. 제작에 필요한 영상 공유 시스템 역시 구 층에만 구축돼 있습니다. 영상을 공유하고 방송을 송출하기 위한 시스템이 육 층에는 없기 때문에 수차례 육 층과 구 층을 왔다 갔다 해야 하는 상황이 생기는 겁니다.
영상 제작물에 들어가는 씨지, 뭐 자막, 아니면은 뭐 기자가 필요한 어떤 사진 자료 이런 것들도 다 그 영상 공유 시스템에서 실시간으로 공유가 되고, 그런 과정을 통해서 제작된 결과물이 또 그 영상 공유 시스템에 들어가고, 그래서 거기서 이제 최종적으로 송출하는 그 구조에서도 저희가 안 그래도 제작 시간이 굉장히 이제 쫓기면서 제작을 하고 있는 상황에서 어 그런 육 층하고 구 층이라는 그런 물리적인 거리에서 생기는 그런 시간적 누수가 무시할 수 없는, 무시할 수 있는 수준의 그런 부분은 아니라고 봅니다.
제작국 기술감독은 영상 아카이브 시스템을 다시 구축하려면 백만 원 안팎의 비용이 발생한다며 개편 때문에 시스템을 다시 구축하는 것은 비효율이라는 입장입니다. 납득이 가지 않는 부분은 이뿐만이 아닙니다. 보이는 라디오가 시작할 때부터 제작을 담당해온 칠 년차 제작 피디는 보도 제작국을 통틀어 시사보도와 관련한 방송 제작 경험이 가장 많지만 시사보도와는 연관이 없는 사업 관련 부서로 쫓겨났습니다. 국민티비 사무국장은 기자들에게 조직 개편안을 설명하면서 이들이 수행하는 업무가 달라지는 건 아니라고 밝혔습니다. 그렇다면 사측은 왜 조직 개편을 단행하고 뉴스K 제작진의 물리적 거리를 떨어뜨렸는지 의문입니다. 제작국장과 보도국장 직무대행은 자신들도 이러한 조직 개편안을 당일 아침에야 통보받았다며 결정에 관여하지 않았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국민티비 뉴스 김현주입니다.